안녕하세요. 북광풍수지리 연구회입니다. 오늘은 경남 진주에 있는 GS그룹 회장 허창수 고조부묘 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허창수 고조부묘의 모습입니다. 김해허씨 허임이 묘라고 쓰여있어 고조부 단독묘입니다. 허창수의 조부인 만석군 허만정과 구인회가 동업을 시작해 허만정이 자금을 공급하고 허창수 부친 허준구가 영업이사로 참여하며 천구백사십칠 년 럭키 화학공업사를 설립하게 됩니다. 허창수는 럭키 부사장과 금성산전 부사장을 거쳐 엘지전선 회장 및 GS건설 회장을 역임하게 됩니다. 이천사 년 엘지그룹은 구씨 육십오 퍼센트, 허씨 삼십오 퍼센트의 비율로 운영되었으나 상호 합의하에 엘지그룹에서 계열 분리를 시작하며 정유, 유통, 건설 부문을 떼어내 허창수가 이천오 년 지에스그룹의 회장 겸 대표이사로 취임하게 됩니다. 삼성의 이병철 증조부묘보다는 덜하나 이것도 경사면에 모셔졌습니다. 입수의 모습입니다. 입수가 넓어 길을 여러 군데 넓게 써 부가 나오며 부인이 두세 명이 될 모습입니다. 입수 뒤에 하늘이 보여 내륙맥이 바람을 많이 맞을 수 있어 장손이 허약해질 수 있는 모습입니다. 묘 위쪽은 비교적 완만한 양이 되고 아래로 내려오면서 경사가 급하게 되어 허창수 고조부묘는 경사가 급한 음에 모셔져 양내음수가 되었습니다. 입수 쪽 바로 뒤에 빗물이 흘러내려가게 하기 위해 약간 파놓은 모습으로 입수 쪽을 파게 되면 장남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천기가 삼백육십 도 모든 방향 하늘에서 고조부묘로 내려오고 있으며 천기는 하늘의 도움을 의미하는 것으로 천기가 여러 방향에서 내려올수록 하늘의 도움이 크게 되며 천기가 삼백육십 도 모든 방향 하늘에서 내려와 대기업이 되었습니다. 즉, 큰 부자는 하늘이 내린다는 말과도 일맥상통합니다. 기맥폭 삼십 미터인 기맥선이 고조부묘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맥은 땅에서의 삶이 영화와 관련 있는 것으로 기맥폭이 클수록 묘로 들어오는 지기에너지가 크게 되며 기맥폭의 크기가 기업의 서열을 결정하게 됩니다. 기맥폭 삼십 미터는 매우 큰 것이나 삼성이나 엘지보다는 작아 삼성이나 엘지보다 작은 대기업이 되었습니다. 들어온 기맥선이 수살맥과 만나 멈추면서 축적된 지기가 삼백육십 도 모든 방향 하늘에서 내려오는 천기와 만나 묘의 음택혈을 형성하였습니다. 화면은 혈의 가로 크기로 약 칠 미터입니다. 화면은 혈의 세로 크기로 약 삼 미터이며 혈은 재물이 들어오는 대단한 부혈이 됩니다.
묘로 들어온 기맥선이 묘 내부에서 두 개로 나누어지지 않고 그대로 직진하여 묘는 한 사람이 들어갈 자리가 되었으며 고조부 한 분만을 기맥선 위에 모셔 혈의 영향을 최적, 최대로 받았습니다. 허창수의 조부인 허만정의 묘로 첫 번째 부인이 먼저 돌아가셔서 두 번째 부인을 맞이하였으며 중앙이 허만정 묘이고 양옆에 두 분의 부인을 함께 모셨습니다. 허만정은 지역사회의 구휼과 독립운동에 힘써 상해 임시정부의 비밀자금 조달기관이었던 백산상회 설립에 참여하였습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백정들의 해방운동인 진주형평운동을 후원하였으며 천구백이십오 년 진주여자고등학교의 전신인 진주일신여자고등보통학교를 설립하였습니다. 이러한 좋은 일을 많이 했음에도 허만정과 부인들 묘는 기맥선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닙니다. 즉 고조부 허인묘에서 기맥선이 멈추고 더 이상 진행하지 않아 이곳으로는 기맥선이 들어오지 않게 됩니다. 땅속은 무해하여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뱅커라인 등의 유해파가 없습니다. 허만정묘 아래에 있는 허만정의 막내 아들인 허왕구의 묘로 이곳 역시 기맥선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땅속은 무해하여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뱅커라인 등의 유해파가 없습니다. 전순 쪽의 흙 색깔이 봉분이 있는 부위와 틀리며 이는 전순이 가파라 절하기가 어려워 흙을 보토한 것으로 보이며 잔디 색깔도 틀립니다. 공중에서 내려다본 허창수 고조부묘의 모습입니다. 아래쪽에서 본 부모산의 모습으로 금채봉을 하고 있어 재물이 많을 모습입니다. 청룡의 모습입니다. 청룡이 나무에 가려 잘 보이지 않아 아래에서 본 모습으로 청룡이 잘 감고 있어 뛰어난 인물이 나오고 중간 봉우리가 솟아올라 중남이 잘 될 수 있는 모습입니다. 백호의 모습입니다. 백호도 나무에 가려 잘 보이지 않아 아래쪽에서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서 본 모습으로 백호가 잘 감고 있어 부인이 내조를 잘하며 재물도 모으고 백호가 하수사가 되어 재물이 들어올 모습입니다. 공주에서 본 조안산의 모습입니다. 조안산의 모습입니다. 금채봉이 보여 재물이 들어올 모습이며 안산의 고속도로가 나 부인과 막내 아들이 요절했을 수도 있는 모습입니다.
조안산 쪽에서 창판수가 들어와 재물이 들어올 모습입니다. 묘여가 명당의 모습으로 물이 들어오는 천호가 넓고 물이 빠져나가는 지호가 좁아 들어오는 재물이 나가는 재물보다 많아 재물이 쌓일 모습이며 나가는 물을 하수사가 거수하여 재물이 한층 더 들어올 모습입니다. 후령은 횡령이 되었으며 묘가 계좌정향이 되어 우선용으로 들어올 모습으로 실제로 기맥이 우선에서 들어오고 있으며 기맥이 내룡맥을 타고 아래 고조부묘로 들어가게 됩니다. 횡혈에는 귀사가 있어야 하며 불룩하게 정귀가 있는 모습으로 정귀가 있으면 장남이 잘 됩니다. 또한 귀사 뒤쪽으로 낙산이 있어야 하며 뒤쪽에 낙산이 있는 모습입니다. 우귀가 내려간 모습으로 귀사가 있으면 뛰어난 인물이 나오며 후손이 뒤통수와 천창이 나오게 됩니다. 좌귀가 내려간 모습입니다. 후령을 타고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후령이 매우 넓고 후부하며 기맥폭이 커서 기운이 강해 재물이 많이 들어오며 들어오는 기운이 커 부인이 여러 명이고 술을 좋아할 모습입니다. 땅은 양명하고 적당히 단단하여 조상의 격이 높아 후손들 또한 격이 높을 것이며 여자들도 격이 높을 모습입니다. 후령은 거의 직령으로 내려오며 고조부묘까지도 멀지 않아 장남이 절손될 모습은 아닙니다. 고조부묘가 보이고 있습니다. 진주에 있는 허창수의 증조부묘의 모습입니다. 중앙이 증조부 허준의 묘이고 두 명의 부인 재령이씨와 함안조씨 묘가 양 옆에 있습니다. 세 개의 묘 모두 기맥선이 들어오지 않는 무맥지로 혈이 아니며 땅속은 무해하여 수맥과 살기맥, 커리맥, 뱅커라인 등의 유해파가 없습니다. 입수의 모습입니다. 입수가 넓어 부인이 여러 명이고 재물이 많을 모습입니다. 입수 뒤 하늘이 보여 내룡맥이 허약해 종손이 안 좋을 모습입니다. 경사면이 매우 가파른 음인 곳에 묘가 자리하고 있으며 이병철 증조부 묘처럼 기맥선이 들어왔으면 가파른 곳이라도 혈이 될 수 있으나 이곳은 기맥선이 들어오지 않아 혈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전순의 모습으로 전순이 경사가 급해 막내가 좋지 않으며 심하면 절손될 수 있는 모습입니다. 청룡의 모습입니다. 나무에 가려 잘 보이지 않으며 어느 듯 해도 저물어가 깜깜한 모습입니다. 백호의 모습입니다. 백호가 앞으로 가며 고개를 숙여 부인이 남편에게 공손할 모습입니다. 지도에서 본 모습으로 청룡이 배신하여 기맥이 증조부묘로 들어올 수 없으며 더한 것은 아예 산의 뒷면에 자리한 모습으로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주안산의 모습으로 기이한 형태의 모습을 하고 있으며 목채도 보여 혈이 되었으면 귀인이 나올 모습이나 혈이 되지 못해 그림이 떡이 됩니다. 지도에서 증조부묘는 반성천물이 빠져나가는 곳을 향하고 있어 재물이 빠져나가게 되며 남강이 큰 물이 들어와 나중에 시간이 지나 재물이 들어오면서 보강을 해주게 되나 작은 하천물이 더 가까이 있어 재물이 전체적으로는 빠져나가는 곳에 위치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허창수 고조부묘는 천기가 삼백육십 도 모든 방향 하늘에서 내려와 하늘의 도움을 받고 기맥폭도 삼십 미터로 큰 부열이 되어 GS가 대기업으로 되는 발복묘로 작용하였으며 기맥폭은 땅에서의 삶의 영화를 말하는 것으로 엘지의 구인의 증조부묘의 기맥폭 사십오 미터보다는 작아 엘지보다는 규모가 작은 대기업이 되었습니다. 조부모묘나 증조부모묘는 혈이 되지 않아 좋은 영향을 주지 못했으며 오히려 증조부묘는 청룡이 배반하여 좋지 않은 곳에 모셔져 GS가 엘지에서 나오는데 한몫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며 하천수가 빠져나가는 곳에 위치하고 있어 재물적인 면에서 좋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한 교육사업을 비롯한 사람들에게 많은 베품과 독립운동 지원 등 좋은 일을 많이 한 허만정이 혈에 들어가지 못한 것이 인간적인 면에서는 아쉬우며 이는 독립운동과 관련된 살상이라는 단어와 연관지어볼 필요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허창수 고조부묘 등에 대한 풍수지리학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북광풍수지리연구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